Somewhere unseen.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안녕하세요, 뻐꾸기입니다. 공사가 이제 다 끝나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는데, 그 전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건물은 각 층에 이제 한 세대씩 있는 사 층짜리 단독주택이었고, 이거를 이제 전부 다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해체, 그리고 대수선까지 그냥 모든 게 지금 다 들어갔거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여기 사 층이고, 사 층에 위에가 이제 옥상이 있고 밑에 삼 층, 이 층, 일 층 이렇게 네 개 층이 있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크게 한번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이 건물은 쓰리룸이었어요. 집으로 쓰던 공간이었거든요. 이쪽이 거실, 그리고 방 하나, 방 두 개, 그리고 저 구석에 방이 하나 더 있었고, 그리고 끝에 화장실이 있던 공간인데, 특별하게 큰 공사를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H빔, H빔 공사가 중간 벽들을 다 없애버리면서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저 구석, 구석에 이제 구조 보강이 다 들어갔거든요. 여기 보이는 세로로 된 장빔들이 꼭대기층에서 이제 제일 아래층까지 쭉 다 이어져서 이 라인들이 지금 다 보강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두 번째로 큰 공사가 어떤 공사였냐면, 여기 통창을 한번 봐주세요. 통창이 여기가 기역자로 쭉 다 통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비포 영상 꼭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그냥 일반 창이었어요. 조금 작은 창이었고, 여기도 이제 방 안에 있던 샤시, 베란다로 나가는 길이었고, 그리고 여기는 원래 주방이었습니다. 주방에서 이제 주방 샤시가 조그만하게 있었는데 옆에랑 이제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창 사이즈도 다 크게 또 파고, 그리고 저기 옆에, 저기 옆에도 이제 원래 방이 작은 방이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도 이제 창을 다 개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은 이제 프로젝트 창이 들어가고, 저쪽은 이제 다 통유리, 통창이 들어갔는데, 개방감을 보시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서 다 트여져 보이거든요. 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일 메인 창들은 다 기역자로 통창이 들어갔고, 어, 기본적으로 여기는 건물주분께서 임대 사업을 하기 위해서 공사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한 이십 센티미터는 다 파서 드러냈거든요. 난방층이랑 밑에 단열층까지 다 드러내고, 그 다음에 방통으로 면을 한번 잡아준 거고, 여기는 이제 바닥 부분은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세입자가 여기 바닥 공사를 어떤 걸 할지, 타일을 붙일지 아니면 에폭시를 할지 등등 여러 컨셉에 맞게끔 공사를 진행할 수 있게 방통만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벽면은 이제 저희가 깔끔하게 미장이랑 목공이랑 등등 모든 걸 다 해서 면을 좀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분전함까지 새로, 원래 주택용 이제 두꺼비 집이 있던 게 이제 상업용 두꺼비 집으로 교체를 했고, 화장실은 원래 있었던 공간에서 상업용으로 용이할 수 있게 샤워 시설 같은 거는 없앴고, 그리고 이제 보일러실 쪽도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에어컨 라인이 지나갈 수 있고 등등 고려해서 저희가 다시 공사를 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보시면은 화장실을 또 그래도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 아랫부분 세면대가 이제 매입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밑에 금속으로 보강을 해서 선반형으로 이제 세면대가 들어가면서 고급스러움을 줬고, 그리고 여기 이제 거울 조명도 이제 조명이, 조명이 나오는, 간접 조명이 나오는 걸로 들어가고, 그리고 변기, 변기도 이제 tankless American standard, 터치 누르면 이제 물이 내려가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렇게 잡았고, 그리고 수건걸이라던가 요 휴지걸이 같은 것도 다 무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까지 무광으로 들어갔는데 타일이 육백 각짜리 포세린 타일이 들어가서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밝고 넓어 보이고, 그리고 고급스러움까지 좀 줬고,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은 방화문이 하나 있어요. 어, 이쪽이 원래 보일러실이 있던 공간인데 안에 에어컨을 설치를 하면 실외기 같은 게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저희가 라인을 좀 다 잡아줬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백오십짜리 피브이씨 관이 들어가 있는데 각 층마다 하나씩 다 넣어줬어요. 그래서 에어컨 라인을 그 각 층에서 뽑아와서 이제 위로 올릴 수 있게끔, 옥상으로 올릴 수 있게끔 저희가 자리를 다 잡아놨고, 그리고 여기는 또 상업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어, 보일러가 필요가 없어요. 바닥 보일러가 없고, 여기 뜨거운 물은 어차피 써야 되기 때문에 수도 배수 라인을 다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여기서 이제 온수기만, 전기 온수기만 설치하면 되게끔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원래 여기는 창이 있던 건물이고 창을 아예 없앴어요. 창을 없애는 대신에 환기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 위에 보시면은 환풍기, 환풍기를 설치를 했거든요. 조명은 이제 매입등. 메인 공간은 이제 기본적인 전선 라인만 뽑아놨는데, 여기는 이제 세입자가 들어오시면 원하시는 조명 톤이라던가 원하시는 조명 라인들을 생각해서 디-, 해서 이제 디자인할 수 있게 기본적으로만 뽑아놨고, 문도 최대한 개방감 있어 보이게 관해모도가 들어가고 스테인레스 손잡이 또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여기 바닥 보시면 예전 도끼다시 느낌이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도끼다시는 아니고 이게 명칭으로는 마이크로 테라조입니다. 테라조 느낌의 칩을 뿌려가지고 개성 있는 계단을 만들어 줬거든요. 이쁘지 않나요? 마이크로 테라조가 사실 일반 에폭시라던가 그런 거에 비해서 많이 시공하지 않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벽면은 기존에 페인트 있던 상태에서 스타코를 뿌려서 조금 따뜻해 보일 수 있는 톤으로 저희가 같이 잡았고, 그리고 난간도 교체를 해줬죠. 스테인레스 굉장히 고급스럽고 금액대도 좀 나가는 난간을 써줬거든요. 여기까지 보시면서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옥상 보시면은 기존에 이쪽에 이제 불법 건축물이 좀 있었고 창고같이 쓰던 공간인데 여기를 다 개방을 시키고 중간중간에 이제 야외 등, 옥상 등을 이렇게 몇 군데 설치를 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저희가 화단을 만들었어요. 실질적으로 배수 시스템을 다 만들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뭐 선인장을 키우던 아니면 식물을 키우던 조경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조명도 이렇게 나오게끔 조명도 나와서 여기만의 분위기를 주고, 이쪽에 앉아서 뭐 커피를 한 잔 마시던 할 수 있는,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여기도 지금 위에가 보시면은 다 개방되어 있는데 기존에는 이제 난간이 가려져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거든요. 그것들을 아예 다 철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계단이랑 똑같은 난간을 이렇게 다 둘러줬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저기 보시면 이제 남산이 딱 보이거든요. 남산 view와 이제 주택에 이제 조명이 들어오는 view가 굉장히 튀어 보여서 이 앞쪽과 뒤, 옆쪽은 메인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도 다 튀어서 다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옥상 view가 좋은 위치라서 이렇게까지 좀 신경을 써서 꾸몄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시면은 계단이랑 비슷한 느낌의 입자가 나오긴 하는데 콘크리트 폴리싱이라고 해서 요런 돌이 있는 방통을 붓고 다 샌딩을 해가면서 요런 결이 나올 수 있게끔 폴리싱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건물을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것들이, 세입자가 이제 층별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에어컨을 설치를 하는데 어, 에어컨 자리를 잡아주지 않으면은 리모델링을 해서 벽면을 깔끔하게 했는데 벽을 다 타공을 해야 되고 굉장히 건물이 보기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 실외기 자리조차도 여기로 이제 지정을 해줬어요. 여기를 지정을 해주고, 뭐 네 개 층이니까 네 대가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쪽으로 쌓게끔 하고, 실외기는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이쪽으로 실외기 라인 선이 올라와서 복잡하지 않게 그리고 깔끔해 보일 수 있게 이런 기본적인 것은 다 잡았고, 이런 난간도 이제 라운드 라운드도 주고 스타코를 칠해주면서 좀 아늑한 느낌으로 여, 여기 공간도 꾸며봤습니다. 이런 조명들도 굉장히 스테인리스 마감재인데 이쁜 조명을 찾아서 설치를 해줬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싹 다 개방을 시켰어요. 그래서 통유리로 만들고 어, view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그 계단 올라가면서 센서 등 기본적으로 설치를 했고, 여기도 통유리. 여기가 이제 삼 층, 삼 층이랑 이 층은 이제 구조가 동일해요. 사 층이랑 다른 부분이 뭐냐면 테라스가 있던 공간인데 이제 내부가 더 큽니다. 큰 방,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작은 방 있었고, 주방이 이렇게 기역자로 있었고, 여기도 이제 벽이 있었거든요. 벽이 있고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조금 거실에 있었고, 저기 중간에 벽이 있으니까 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다 개방 이렇게 시켰습니다. 상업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밖에서 이 내부가 좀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통유리로 제한을 드렸었고, 조명도 기본적인 라인, 그리고 바닥도 깔끔하게 면을 잡아놨기 때문에 세입자분이 들어오시면 이제 간단하게 공사만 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들었고, 살짝 내리막길에서 올라오는 구조거든요. 저를 쳐다보고 계시네요. 아, 여기 이제 분전함 같은 거 하나 설치를 했는데 네 개 층의 에스엔피에스를 안쪽에 이, 여기 안에 다 넣어서 어, 간판을 설치를 하고 조명선을 아, 이쪽에서만 연결하면 되게끔 저희가 잡았거든요.
위에 층이랑 동일한데 주차장이 하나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 계단을 만들고 이제 야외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밝은 스타코 마감재를 써주고, 그리고 이제 통유리, 통유리로 이제 굉장히 개방감 있는 건물을 줘서 상업적인 공간을 충분히 남겨줬고, 벌써 브랜드가 입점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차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로서는 굉장히 뿌듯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 분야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차근차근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